자, 한 통 더 볼게요. 오늘 속살만 치는 날인데 지금 이쪽으로 와봐. 이거 한번 찍어봐. 이 얘네들 지금 속살만 한다고 하니까 지금 치고 나니까 약 여기에 막 나와갖고 들어붙어서 난립니다. 지금 얘네들이 자, 지금 아, 이 약이 냄새 독한가 봐요. 그래서 여기 밖으로 나와 있는데, 음, 조금 죽는 놈이 좀 나오겠네. 이거 한번 봐야 되겠다. 자, 이거 한번 대봅시다. 자, 자, 여기를 한번 깠어. 한번 볼게요. 자, 안으로 좀 잡아 넣으세요. 훈정. 벌써 보니까 재밌어? 응? 얘 한번 붙여봐라. 얘 뭐, 뭐 먹고 있냐, 지금. <laughs> 한번 보세요. 자,
소리통.
벌 앞에서 과자 먹는 아이.
벌 앞에 서서 사진. <laughs> 입 크다.
벌 앞에서 과자 먹는.
자, 지금 약치기 때문에 여기 과자 먹으면 안 돼. 자, 나가세요.
나와줘.
자,
전 여기에서 볼 거예요.
자, 여기 이제 한번, 응.
어, 별, 벌 소리 났어. 딱 붙어 있어.
응.
음, 나도 뭔가 듣고 싶은데.
완전히 딱 붙었어. 응.
그러면 패드 하고 싶은데.
뭘 하고 싶다고요?
패드.
자, 안 돼, 안 돼, 오케이. 자, 살짝,
우와, 벌 많다.
응, 응, 좀, 좀.
우유, 벌이 털렸어. 뒤쪽.
어, 요, 이 얘는 괜찮네. 오케이. 놓고, 그쪽에 놔놓고, 거기 붙이지 말고, 다, 다시.
아이고.
응,
영벌도 보고 싶어.
응.
오.
터프하다.
<laughs> 와장창 떨어졌어.
됐어.
후후후. 이게 너무 들러붙어서
이거 너무 무거운가 봐.
음, 무거운 것 같아.
너무 찐득하고.
이 헛집이 너무 커가지고 잘 안 집혀.
천천히, 천천히. 자, 지금 이제,
벌들을 보시라. 아이고, 나한테 붙었어.
음, 자,
어, 피?
얘는 벌, 마 좋네.
응. 벌 안, 안 떨어지.
이거 이거.
됐다. 소야 물린다.
저, 공판이 조금 있네. 여기, 여기도 공판이 조금 있네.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어.
말이 되지 이게? 벌들이 나와서 날개짓을 하고 있어.
그걸 붙여서, 붙여, 붙여서. 응, 붙이고, 그래서, 응, 지금 살짝 빼면 돼. 응, 응,
벌 사운드.
이렇게, 됐고, 응.
싸우는 소리 같아. 벌들끼리.
놀라서 그럴걸?
근데 싸우는 소리 같아.
응.
엄마, 음, 근데 이제 패도 하고 싶어.
음, 이거는,
응, 안 돼.
심심한데 뭘 해?
어, 내가 이렇게 해놨다가 다시 들어가면 이제 좀, 자.
아빠 여기 치워. 그리고.